안녕하세요. 제가 어, 어, 밖에서 놀다가 어, 왔거든요. 바로 어, 나갔다 와서 바로 영상 찍는 거라 좀 어, 어, 시간이 모자랐어요. 근데 어, 지금 어, 제가 인형 뽑기를 해서 다녀왔는데 오천 원으로 어, 한 오천 원보다 작, 적은 가격에 어, 어, 한 이천 원 갖고 어, 못 뽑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친구는 두 개, 두 개. 네오를 두 개 뽑았고 그 다음에 어, 어, 토끼 잠바를 입은 어, 물개와 그 다음에 또 슈, 슈멘트? 아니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뽑았는데 전 영 개를 뽑아서 친구가 하나 줬습니다. 그래서 이 한 개를 줬는데 어, 되게 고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 꼭 뽑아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 줄까 합니다. 저희 친구를 잘 못 만날 수 있는데 그 친, 제가 방학이라 요즘 그 친구들 못 만나요. 그래가지고 어떡할지 모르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꼭 뽑아서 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되게 고민하다가 영상, 오늘은 영상 다섯 개 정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 힘듭니다.
소덤.
잠시만요. 그럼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토끼는 정말 귀엽습니다. 이거 말고 제가 또 다른 제 이름을 모르는 것을 하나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지방이랑 진짜 그 지방이랑 또 한 개 뽑을 수 있었는데 친구가 잘못해, 잘못 집어가지고 아 정말 아깝게 그때 돈도 없었어요. 그래서 동생한테 어, 돈 가지러 올, 오라고 할까? 그래, 그래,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아, 짜증나. 잠시만요. 힘든, 어, 이걸 뽑지 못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한 개쯤은 거, 버틸 수 있었던 만큼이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걸 알게 됐고 저희 동생이 필요 없다는 이거, 어, 응? 잠시만요. 이게 제가 따, 다른 영상에서 어, 만들었던 액괴입니다. 오, 느낌이 달라? 칙인가? 일단 지우개 가루를 치우고 얘가 해줄까? 땅땅땅 필요 없는 건데 지우개 가루를 없애고. 근데 이게 좀 물기가 묻네요. 똥. 이게 바풍이 됐었는데 지금은 될지 모르겠네요. 되, 됩니다. 바풍이 됐는데 이제 할아버지 제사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오, 오, 외출복을 입고 있습니다. 근데 갈아입었어요. 아, 아, 겉에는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근데 안에는 좀 딱딱해요. 아, 지금 뽑기방 가서 뽑고 싶다. 아, 이렇게 물기가 묻습니다. 제가 손톱을 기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근데 여기에 자꾸 끼네요, 이렇게. 우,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와, 와, 진짜 액괴 안 만든 지 오래된 것 같아요. 정말 안 됐지만, 오래 안 됐지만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안 만든 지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시험 볼 때고 나올 때가 수요일이었는데 어, 언제 수요일이지? 십일월 같기도 한데 오래되진 않았어요. 아, 오래됐구나. 한 달이 넘었으니까 이제 두 달인데. 저 이 소리가 좋아요. 와, 진짜 진짜 탱글한 소리 완전 좋습니다. 바품 터트리는 거 이게 책상이 좀 묻어요. 근데 제가 지금 딱 하나밖에 안 남, 콘칩밖에 안 남았어요. 과자가 학원에서 준 과자가 언제 줬더라? 금요일에 줬더라? 금요일에 줬는데 벌써 다 먹, 한 개밖에 안 남았어? 헐. 지금 근데 껌이 있어요. 껌. 껌, 껌, 껌. 껌, 껌, 껌. 딴, 따단, 따단. 와, 진짜 중독성 있더라고요. 인형 뽑기가 그렇게도. 와, 진짜. 아, 진짜 돈만 많았어도 그때. 아, 진짜. 제가 부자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도 부자, 너무 부자여도 안 좋아요. 다, 다 쓰고 나서 거지가 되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래도 너무 많이 쓰면 안 돼요. 어. 저희 동생의 영상 안 찍는 거. 어, 어, 어. <clears throat> 와, 이 소리 완전 좋아. 자, 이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액괴 묻히면 안 돼. 인형.
언니, 언니도 그 소스 없을 때 이렇게 먹어?
어, 손에 만져봐. 좋아? 손에 묻네. 손에 묻으면 계속 소다 넣어. 그런 다음에 소, 소다에서 너무 굳으면 물 넣고. 그럼 끝이야. 자, 이렇게 너무 귀여운 인형 같아요. 내 인형 뽑기 뭐, 영상 못 찍을 수도 있는데 어, 찍도록 노력은 해보고 만약에 안 되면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벌써 육 분이 지났네요. 자, 그러면 이제 어, 꿀사탕이었고요. 그러면 안녕. 뿅.